신라 13대 미추이사금 원년 춘3월에 용현궁동지하니라. 어뜸은 해년 서기 262년 단기 2595년 봄춘 석삼 달을 봄 3월에 용용 배올현, 여기서는 나타날 현, 집궁 동역동 못지, 궁궐 동쪽 연못에 용이 나타났다. 추 7월에 금성서문제하여 연소 인가 300여 구하니라. 가을추 일곱칠 달을 가을 7월에 세금 재성 선역서 문문 재앙제, 여기서는 화재제, 금성서문에 불이 났어 늘일년 불사를 소 사람인 집가 석삼 일백백 남을여 구분할 구, 불길이 번져 사람이 사는 집 300여 채를 태웠다. 연소는 불길이 번져 태우는 것을 말합니다. 미추이사금 2년 춘정월에 배 이찬 양부 위서불한하고 겸지 내외 병마사하니라. 두이 해년 서기 263년 단기 2596년 봄춘 정을정 달을 봄 1월에 절배, 여기서는 벼슬 줄 배, 저희 먹을 찬, 어질양 지아비부, 할위 별서 안일불 조나라 서울 한, 이찬 양부를 서불한으로 삼고, 서불한은 첫 번째 관등입니다. 이불찬입니다. 겸 지내외 병마사하니라. 겸할겸 알지, 여기서는 맡길지, 안내 바깥외, 병사병 말마 일사, 겸하여 내외 병마사를 맡겼다. 내는 중앙이고 외는 지방입니다.
2월에 친사국조 묘하고 대사하니라. 봉고구도위 갈문왕하니라. 두이 달을 2월에 친할친 제사사 나라국 조상조 사당묘 몸소 시조의 사당에 제사 지내고 큰대 용살사 크게 사면하였다. 봉할봉 생각할고 여기서는 죽은 아버지고 원수구 길도 할위 치깔 걸을문 임금왕 죽은 아버지 구도를 갈문왕에 봉하였다. 다시 합니다. 신라 13대 미추이사금 원년 서기 262년 단기 2595년 춘 3월에 봄 3월에 용현궁동지하니라. 궁궐 동쪽 연못에 용이 나타났다. 추 7월에 가을 7월에 금성 서문제하여 금성 서문에 불이 나서 연소 인가 300여 구하니라. 불길이 번져 사람이 사는 집 300여 채를 태웠다. 미추이사금 2년 서기 263년 단기 2596년 춘정월에 봄 1월에 배이찬양부 위서불한하고 이찬양부를 서불한으로 삼고 겸지 내외병마사하니라. 겸하여 내외병마사를 맡겼다. 2월에 친사 국조묘하고 몸소 시조의 사당에 제사 지내고 대사하니라. 크게 사면하였다. 봉고구도위 갈문왕하니라. 죽은 아버지 구도를 갈문왕에 봉하였다.